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상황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증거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늘 기억해야 할 주제입니다. 베드로가 당시 그리스도인에게 그리고 시대를 넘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달리기를 할 때 시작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점이 있어야 비로소 경주가 시작되죠. 믿음도 시작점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고 고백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은 시작되기, 시작되게 됩니다. 베드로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그는 고백하길 은혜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서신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였고 마칠 때 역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어촌에서 어부에 불과했었던 그런 인생, 그렇게 살다가 끝났어야지 당연하다라고 보는 관점이 맞는 그런 인생의 시작점이었던 시몬 베드로였지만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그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하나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었음을 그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은 잘 알았을 것입니다. 내가 나 된 것, 지금의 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노라라고 고백하는 베드로의 고백은 과연 그에게만 국한되는 것일까요? 저와 여러분 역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노라라고 하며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그것은 은혜의 시작이었고 모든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으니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에게까지 그 은혜가 흘러넘쳐 이 자리까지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씩 깜빡할 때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쓴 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은 늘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선 것은 내가 너를 위해서 붙잡아주고 내가 너를 위해서 늘 함께하며 동행하여 주었기 때문이란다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물으실 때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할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라고 하며 고백하며 주님께서 물으실 때 믿음으로 응답한다면 우린 주님의 은혜로 영광의, 가-, 영광의 자리 그 한가운데 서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간 광야에서 헤매었습니다. 많은 적, 많은 위기를 만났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많은 위기와 많은 적들 앞에서 늘 넘어졌고 늘 주님 말고 다른 것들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었던 모세는 신명기라고 하는 자신의 마지막 여정을 끝내는 그 가운데 기록하기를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라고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왔었던 모든 여정이 우리의 힘으로 걸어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나아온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안아주셨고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했음을 고백하는 모세의 고백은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 또한 본문 십 절을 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임을 고백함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현 상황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군 복무 중인 청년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두 가지가 있다는데요. 너 왜 또 나왔냐? 벌써 휴가가 왔느냐라고 하는, 휴가가 벌써 됐냐라고 하는 이 말과 그 다음으로 듣기 싫어하는 말이 아니 뭐 했다고 벌써 제대냐라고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말이 왜 싫을까요? 이 말을 들으면 왜 섭섭해하는 걸까요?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군대라는 갇혀있는 공간에서 그들이 얼마나 갑갑했을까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상명하복, 명령에 따르는 삶을 살았으니 때로는 치사할 때도 있었고 때로는 힘겨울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고군분투하면서 지낸 자신의 고됨을 사람들이 몰라준다라고 여길 때 섭섭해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런데도 왜 어른들은 이 청년들이, 젊은 세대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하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이 과정들을 먼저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먼저 다 겪어보니 그 순간이 참 고되고 그 순간이 참 아픈 것 잘 알지만 이거 금방 끝난단다, 잠깐이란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조금만 끝나면, 조금만 지나면 이 고난은 끝이다라고 하는 말을 그들에게 전하는 것이 부모 세대가 하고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믿음으로써 늘 고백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베드로는 본문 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광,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을 믿음으로 바라보니 지금 만나는 모든 위기와 어려움이 잠깐의 고난으로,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이 금방 끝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 중에 은혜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으면 우리는 영원한 영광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에 더 주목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거할 영광은 어떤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통해 말하길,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하며 우리가 만날 그 영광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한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시선을 우리가 바라볼 때 지금의 어려움과 위기를 주님의 손만 붙잡는다면 우리는 당장 어려움과 힘듦 앞에서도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음으로써 주님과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기에 지금 너가 달려가는 이 여정 가운데 내가 손 내밀고 있단다. 이 손을 붙잡으렴이라고 하며 힘든 달리기 가운데서도 이 모든 여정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그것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굳게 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지금이나 베드로전서의 시대나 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 절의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말하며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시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자는 박해를 받던 시대였습니다. 생명조차 빼앗기는 무시무시한 시대 속에서 베드로는 소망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십니다. 베드로가 본문 십 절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렇게 구분하면서 말하는 그 까닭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을 때 이 모든 것이 이미 끝났다라고 하는 승리의 선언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는 십일 절을 통하여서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하며 아멘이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이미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우리는 이미 결승점을 넘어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선언과도 같습니다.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를 통과하는 그런 험한 경기입니다. 그런데 이 경기를 끝나고 나면 이 모든 결승점을 통과하는 선수가 일 등이든 꼴등이든 간에 이 마지막 통과점을 할 때 많은 관중들이 다 같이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며 환호해 줍니다. 이 모든 여정을 끝내는 가운데 너희 힘듦과 너희 어려움을 다 이겨냈으니 너는 일 등이든 꼴찌든 상관없이 다 승리자다라고 하면서 고백하며 박수를 치는 것입니다. 신앙의 긴 여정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긴 달리기 끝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주님의 사랑이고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격려해야 될 것 또한 주님의 사랑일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통해 베드로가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는 마지막 말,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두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까닭 속에는 우리 옆에 있는 모든 이들이 실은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믿음의 경주를 다해나가는 믿음의 동역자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격려의 말과 사랑의 말을 아낌없이 부어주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을 마음껏 흘러 넘치게 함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사랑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날 첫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더욱더 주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한 싸움터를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출발점에 서게 하시고 달리기의 여정 가운데 주님만을 바라보며 잠깐의 고난보다 영원한 영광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세상 속에서 우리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간구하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옵시고 우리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붙잡고 허락하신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 주님의 마음을 잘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랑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길 소망하오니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시고 각자의 마음속에 담긴 간절한 소망을 주님께 맡김을 통하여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열매 맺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순간에서도 주님과 함께 붙잡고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